일단은 사전질의 들어온 것부터 할게요. 뭐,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 빼고 하겠습니다. 자, 발주자가 책임을 지느냐? 발주자는 일단 책임을 지지 않는, 건설공사에서 발주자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것이 노동부의 공식적인 입장이고 대부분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약간 질문을 애매하게 발주자하고 시공사가 수급인의 하도급 위반 사항까지 어, 커버해줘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결과적으로는 실질적으로 지배운영 관련한 사업 또는 사업장 개념에 포함되느냐거든요. 그래서 발주자가 실질적으로 지배 운영 관리하지 않는다고 보기 때문에 발주자는 면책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발주자의 경우는 큰 문제가 없는데 시공사의 경우에는 시공사의 경우에는 어, 비교적 명확하게 하도급 업체의 경우에까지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설 현장에서 협력업체 근로자가 만약에 추락사고가 있으면 산업, 지금 산안법상으로도 건설 현장 현장소장도 처벌받고 그다음에 협력업체 사장도 처벌받고 이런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고요. 뭐 대응 방안을 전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뭐 이런 거니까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걸 해야 될 것 같고, 유통업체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 방안을 수립하면 더 좋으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대 시민제에서 공중교통수단 관련돼서 어, 하셔야 되는데, 유통업체는요, 이게 어떤, 이게 두 가지가 고민인데, 공중이용시설이기도 하지만 여기 보시면 뭐 편의점, 기업형 슈퍼마켓, 물류센터 이렇게 돼 있는데 좀 다 달라요. 물류센터는 중대산업재해도 큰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 같은 경우는 일단 규모가 작기 때문에 공중이용시설은 아닐 거예요. 근데 편의점은 오히려 본인들이 유통하는 거에 대한 제조물에 의한 제조물 책임이 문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기업형 슈퍼마켓은 슈퍼마켓이니까 당연히 제조물 책임도 문제가 되지만, 아, 제조물에 대한 것도 문제가 되지만 기업형이라고 하면 규모가 크다는 건데 그러면 공중이용시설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포인트를 둬야 되느냐, 뭐 간단하진 않은데요. 이게 한마디로 요약해달라 이런 식의 요, 그 요청들이 되게 많은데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는 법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꼼꼼한 대응 체계를 갖춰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공중이용시설 같은 경우는 제가 중대 어, 저기 제가 시간상 뛰어넘었는데 특별한 거 없어요. 다 안전계획 세우고 점검하고 예산 넣고 인력 세우고 이런 겁니다. 굳이 특별한 거를 세우자면 안전점검 계획과 안전계획을 세우라고는 돼 있어요. 그래서 공중이용시설은 그걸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 그, 이, 이 제조물을 유통하는 데는 제조물 책임적인 관점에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중처법상 안전보건 전담조직 말씀드렸고 다른 업무와 병행 불가능하고요. 씨에스오는 본사에 위치하고 안전보건 전담조직 공장에 위치하고 있을 때 문제가 없냐? 이게 규범적으로는 문제가 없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장에 있는 조직이 전사를 관장한다, 이렇게 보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웬만하면 본사에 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규범적으로는 안전보건 전담 조직이 꼭 본사에 있으란 법은 없어요. 공장에 있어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물어보신 건 뭔가 하면은 안전보건 책임자는 본사에 있고 안전보건 전담 조직은 공장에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상하죠. 왜냐하면 전담 최고 안전보건 씨에스오가 이 사람들을 통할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공장에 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봐도 아, 이 사람들이 공장에서 뭔가 일을 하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거고, 그러면 전사적인 일이 아니고 공장에 일을 하는 사람들은 오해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 공언과 달리 두 시간이 됐는데 질의는 다 답변을 드릴게요. 아까 약간 넘어도 된다고 대한상의에서 중간에 사인을 주셨습니다. 타 팀에서 별도 인원을 채용한 후 중대재해처벌법 업무를 담당할 경우 전담 조직으로 인정이 안 됩니다. 어, 산업안전보건법에 관련된 자료 등으로 중대재해처벌법을 준비하는 것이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대재해처벌법은 시스템을 만드는 법이니까 따로 해야 됩니다. 단체보험을 가입하는 게 좋냐? 당연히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그걸로 면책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게 그 벌금이 이렇게 매겨지고 또는 나중에 경영 책임자한테 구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경영 책임자들한테 임원배상 책임보험을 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임원배상 책임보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Directors and Officials Liability Insurance라고 임원배상 책임보험이 있는데 임원배상 책임보험을 들어주면 나중에 좀 사후 보전을 할 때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그걸 들어준다고 해서 형사처벌을 면할 수는 없습니다. 단체보험 가입이 의무화가 되는 거냐? 근데 전혀 그렇지는 않고요. 장비나 설비의 문제가 아닌 작업자 실수에 의해서 재해 발생할 때 중대재해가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결함으로 말미암는 거고 기본적으로 어떤 물적 시설의 위배지 요 장, 작업자 실수에 의해서 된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중대재해가 아닙니다. 근데 다만 실무상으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추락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대를 설치를 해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걸 불편하다고 안전대를 풀고 작업하다가 떨어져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사업주는 저는 안전대를 줬는데 근로자가 안 한 거니까 근로자 과실로 죽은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실무에서는 보통 처벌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얘가 작업을 한다고 했으면 얘가 작업을 할 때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네가 감시 감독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안전띠 뚝 주고 야 알아서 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사고가 난 거 아니냐. 그건 안 된다라고 해서 처벌을 하는 게 관행입니다. 그래서 전혀 예상할 수가 없었다. 예를 들어서 내일 작업을 하기로 했는데 내가 모르는 사이에 얘가 혼자 그 전날 와서 작업을 하다가 떨어져 죽었다. 이거는 예견 가능성이 없으니까 처벌이 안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거를 어, 단순히 그냥 줬다. 그리고 제대로 했는지 우리가 확인도 안 했다. 이러면 처벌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샤-, 작업자 실수라고 하는 게 작업자의 엄청난 실수거나 누가 봐도 사업주가 책임이 없다라면 처벌 안 받는데 사업주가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면 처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질문 자체는 아주 심플하게 작업자 실수에 의했을 때도 처벌받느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경우는 원칙적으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작업자가 매뉴얼을 준수하지 않아서 발생한 사해가 전형적인 재해일 텐데 이때도 매뉴얼을 준수하라고 계속 교육을 하거나 매뉴얼을 준수하는지 감시하거나 이렇게 강력하게 통제하지 않으시면 사업주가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사업 또는 사업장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고 이 년 유예됐다. 이 년 유예된 오십 인 미만 사업장이 중간에 오십 인이 넘어가면 언제부터 적용이 되느냐? 이 년 다 유예를 받느냐? 넘어간 시점부터 적용을 받는 것이냐? 노동부 해설서에 의하면 넘어간 시점부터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년 유예가 된다고 생각했는데 사람을 뽑아가지고 삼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오십 명이 넘어갔다. 그러면 그때부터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이 됩니다. 예. 사전 질의는 다 말씀드렸고요. 중처법 전담조직의 안전보건팀을 소속시켜 사업장 운영관리 업무를 진행해도 되냐? 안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제삼자에게 사업관리를 위탁하는 경우 해당 계약서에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이행 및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부과하는 조항을 추가하면 면책 가능할지요. 이건 굉장히 어려운 이슈인데요. 이건 피엠, 에프엠 뭐 이런 얘기 하시는 것 같아요. 에이엠. 어, 일단은 답은 면책 안 됩니다. 이거는 계약서에 뭘 이렇게 제가 아주 이렇게 저는 이렇게 계약서를 쪼물딱쪼물딱해서 해결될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피엠도 에이엠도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피엠하고 에이엠이 지금 중처법에서 말하는 모든 거를 에프엠처럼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럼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 이건 굉장히 좀 디테일하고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좀 말씀드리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면책이 가능하냐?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음. 아, 발전소를 발주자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발주자예요. 근데 다른 회사를 시공사로 해가지고 발전소를 건설 중인데, 아, 건설 중인데 투자자 자격으로 들어와서 계속적으로 관리를 한다. 실질적으로 지배운영 관리하는 자로 볼 수 있냐? 볼 수도 있어요. case by case로. 그런데 원칙은 아닙니다. 원칙은 아니고 노동부에서 원칙적으로 좀 아니라고 보고 있어서요. 요거는 약간 규제 담당하는 변호사랑 건설부동산 담당하는 변호사랑 조금 견해가 달라요. 규제를 담당하는 저 같은 사람은 적용될 수도 있다 라고 약간 보고요. 건설부동산 하는 분들은 야, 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다 중대재해처벌법 적용을 받는다고 하면 누가 처벌 안 받겠냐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약간 변호사들끼리도 생각이 다른데 일단 노동부는 원칙적으로는 처벌 안 받는다고 있으니까 일단 답은 처벌 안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전소 무슨 건설한다 이런 거 말씀하신 분들요. 대표가 아닌 상업출자 제한 기업 집단의 동일인 역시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느냐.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회장님 이슈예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될 수도 있고 그건 case by case인데 일반적으로 어, 상업출자 제한 기업 집단의 동일인에서 처벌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우리 뭐 이건희 회장님, 최태원 회장님 이런 분들이 처벌받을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기업 하나 딱 갖고 사실은 오너고 자기가 다 하는데 밑에 약간 뭐 허수아비라고 바지사장을 하긴 뭐하지만 상당히 권한이 축소되어 있는 대표이사를 두고 자기가 다 보고받고 최종 의사결정을 하는 이런 오너들, 이런 경우는 어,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고객사 물류센터에서 삼피엘 서비스 제공 시 수급인의 안전관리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요? 전부 다입니다. 예, 전부 다고요. 이거는 뭐 제한이 있는 건 아니고, 산안법 적용 제외였던 회사들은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어떻게 갖춰야 될지요. 이거는 네, 저희 법무법인에 맡기셔서 갖추시면 됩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말씀드리기가 너무 복잡해요. 이건 사실은 저희 법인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인, 법무법인 세종도 지금 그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마디로 이렇게 딱 말씀드리기 매우 어렵고요. 노동부에서 이게 뭐 심혈관계 질환이나 직장 내 괴롭히면 사망도 적용될 수 있다고 한 뒤로 금융회사들, 은행들, 보험사들 이런 데서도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 놔야 돼서 너무 포괄적이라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뭐 안전조직과 보건조직을 별도로 둬야 되느냐, 이거는 아까 제가 답변 들었습니다. 안전보건조직으로 한, 한번 하면 되고요. 안전관리자나 보건관리자는 우리 시행령에 자격요건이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하셔야 되는데, 전담조직은 꼭 안전관리나 보건관리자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채용하시는 건 아닙니다. 전담조직 상위로 씨에스오를 선임해서 씨에스오가 지속적으로 준수할 경우 향후 수사 및 소송 발생의 경우에 대표이사가 책임지는 범위가 줄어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 대표이사가 챙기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씨에스오를 대표이사의 책임을 미루는 존재로 설정하시면 굉장히 힘들고요. 다만 씨에스오를 그 회사의 산업안전보건이나 이런 걸 총괄하는 사람으로 세워서 대표이사가 씨에스오로 보고를 받고 이런 구축, 시스템을 구축하면은 그때는 대표이사가 혹시 책임을 지시더라도 약간 책임이 감경될 수는 있습니다. 물류창고, 주유소, 정비소가 공중유실에 해당하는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에 한번 해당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거는 제가 지금 즉답은 안 되는데, 물류창고는 뭐 될 수도 있고요. 주유소도 될 것 같고 정비소는 잘 모르겠네요. 요거는 좀 디테일하게 봐야 되겠습니다. 위험성 평가는 연 이 회 해야 됩니다. 재해 대응 절차 같은 경우 비상사태 대체훈련으로 대체 가능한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점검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재해 대응 절차를 마련하고 그거를 반기마다 한 번씩 점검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하는 비상사태 대책훈련이라는 건 점검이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절차 마련하고 그 절차대로 점검을 일 년에 두 번 하셔야 됩니다. 외국계 기업의 경우에는 대규모, 규모가 작고 영업조직으로만 구성돼 있어도 독자적인 중처법 예산을 갖추기 어려운데 외국 본사의 규정 준수로 면책될 가능성이 없죠. 당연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돈 없다는 거는 절대로 면책될 수가 없습니다. 외국계 기업의 경우 대표이사가 그룹 전체 해외에 있는 씨이오를 의미하는 건가요? 한국 사업장의 대표이사를 의미하는 건가요? 한국 사업장이 법인이면은 한국 사업장의 대표일 거고요. 한국 사업장이 브랜치라면은 해외 사업장 대표일 겁니다. 음. 한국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보수적으로 해외 사업장 대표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현장 실습생의 사고 시 적용, 이거는 기존에 그 노동부 얘기를 했는데 현장 실습생은 일단 적용이 안 된다고 보고 있는데 노동계나 일부, 어, 교수님들이 현장 실습생이 적용된다라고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현재 공식적인 입장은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제조물 원료물을 운송 보관한 업체가 제조물 원료물이 변질돼서 일반 공중이 피해를 입은 경우 어, 운송 제조 보관업체가 중대시민재해 책임을 지게 되는지요? 당연하겠죠. 그럼 누가 져요? <laughs> 그걸 자기네들이 변질시켜가지고 되게 했으면 당연히 에, 져야 되죠. 평택 물류창고 화재의 경우 중처법, 제가 평택 물류창고 화재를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이거는 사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답을 드릴 수가 없고요. 야외 공연장, 노후시설 등의 아, 붕괴로 발생한 사고는 중대시민재해에 해당하지 않나요? 그 뭐 개별적인 사례를 막 들어주셨는데, 개별적인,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던 이천십사 년에 판교 테크노밸리 광장 환풍구 추락 사고가 뭔지를 제가 잘 몰라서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요거는 죄송합니다만 뭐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제가 모든 사례 사실관계 다 외우고 있는 건 아니라서요. 택배 종사자의 과로사에 대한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가능성, 노동부의 입장에 의하면은 당연히 적용 가능하고요. 저도 택배, 야간 택배자들 같은 경우는 어 뭐 그 자체가 야간 택배라는 것 자체가 그 업무로부터 발현된 어 사고일 수도 있다, 과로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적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펀드에서 운영하는 것 중에 피엠 자산운용사 이게 나왔네요. 이게 누가 책임 소재가 더 클까요? 아무래도 에프엠이 제일 크겠죠. 에프엠이 제일 크고 그 다음 피엠, 그 다음에 에이엠인데 아마 셋 다 처벌은 다 받게 될 겁니다. 대표이사 세 명일 경우에는 세 명 모두 처벌받나요? 세 명이 공동으로 의사결정했으면 처벌을 받을 거고요. 그래서 세 명이 이제 각자 대표로서 각자 사업 부분을 나눠가지고 안전보건을 담당하는 대표이사가 따로 있었다면 그분만 처벌을 받을 겁니다. 예, 끝났습니다. 제가 죄송합니다. 조금 제가 두 가지를 오판을 했는데 일반론을 너무 길게 얘기를 한 데다가 두 번째는 너무 질의가 많았어요. 생각보다. 저는 질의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거든요. 우리 작년에 할 때는 질의 한 다섯 개인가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질의가 거기 삼십 개가 들어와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뭐 한 십 분 오버됐나요? 죄송하고 빨리 끝내는 강사가 훌륭한 강사고 시간 오버하는 강사는 훌륭한 강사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데 오늘은 부득이 훌륭한 강사가 못 됐습니다. 어, 양해를 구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